탁구 팬들과 스포츠계는 최근 전해진 전지희 선수의 은퇴 소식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대한민국 탁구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던 그녀는 귀화 후 십삼 년간 국가대표로 활동하며 수많은 국제대회에서 메달을 획득하며 역사를 새로 썼습니다. 하지만 전지희는 은퇴 후 한국에서 코치로 활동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소식까지 전해지며 팬들의 궁금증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전지희는 중국 허베이성 난팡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탁구 선수로 활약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대한민국으로 귀화한 그녀는 곧바로 국가대표에 선발되며 한국 탁구의 중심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올림픽 성과 이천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에서는 여자 단체전 동메달을 획득하며 대한민국 탁구 역사에 굵직한 족적을 남겼습니다. 아시안게임 금메달 이천이십이 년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신유빈 선수와 함께 여자 복식 금메달을 차지하며 이십일 년 만에 대한민국에 금메달을 안겼습니다. 세계 무대의 주역 세계 선수권과 다양한 국제대회에서 연이어 메달을 목에 걸며 한국 탁구의 위상을 한층 높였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성과를 넘어 대한민국 탁구를 세계 정상권으로 끌어올린 주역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지희 선수의 은퇴 결심에는 여러 복합적인 이유가 얽혀 있습니다. 오랜 시간 국제대회를 소화하며 누적된 부상은 그녀에게 큰 부담이었습니다. 특히 파리 올림픽에서는 심한 통증을 안고도 경기에 나섰으며 이는 그녀가 더 이상 선수로서의 삶을 지속하기 어려운 상황임을 스스로 인정하게 했습니다. 부상은 단순히 경기력을 저하시키는 것을 넘어 그녀의 신체와 정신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은퇴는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탁구 선수로서 매 순간 최고의 성과를 요구받는 환경은 그녀에게 심리적으로 큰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또한 소속팀 포스코 에너지와의 재계약 논란은 그녀의 스트레스를 가중시켰고 은퇴를 진지하게 고민하게 만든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전 인터뷰에서 이제는 메달과 성과를 위한 삶이 아니라 나를 위한 삶을 살고 싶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전지희는 은퇴 후 부모님이 있는 중국으로 돌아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탁구 선수로 활동하며 부모님과 떨어져 지내야 했습니다. 귀화 이후에도 국제대회와 바쁜 일정으로 인해 부모님과 보낼 시간이 거의 없었습니다.
이번 은퇴 결정은 그녀가 오랜 시간 가족과 떨어져 지내며 느꼈던 고립감을 해소하고 가족과의 시간을 회복하기 위한 선택으로 보입니다. 중국은 세계 탁구의 중심지로 그녀가 중국 탁구계와 다시 연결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청소년 시절 중국 국가대표로 활동했던 경험과 네트워크를 통해 그녀는 중국에서 새로운 기회를 모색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팬들은 그녀가 한국에서 코치로 활동하며 후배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전수하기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전지희가 한국에서 코치로 남지 않을 가능성이 높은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지희는 선수 생활 동안 수많은 부상과 심리적 압박 속에서도 한국 탁구를 세계 정상급으로 이끌며 찬란한 커리어를 쌓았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성과의 이면에는 그녀의 몸과 마음에 축적된 피로와 고통이 존재했습니다. 매 순간 최고의 경기력을 요구받는 치열한 경쟁 환경 속에서 그녀는 더 이상 자신을 돌볼 여유조차 없었습니다. 은퇴를 결심하며 그녀는 이전과는 다른 삶을 선택하고자 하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한 삶을 살고 싶다는 그녀의 고백은 단순히 선수로서의 마지막 발언이 아니라 앞으로 걸어갈 새로운 길에 대한 선언처럼 들렸습니다. 경기와 훈련, 성과 압박 속에서 자신을 잃어가던 시간을 되찾고 비로소 행복이라는 삶의 본질을 마주하고자 하는 결단이었습니다. 코치로서의 길은 그녀의 경력과 성과를 이어가기 위한 자연스러운 선택처럼 보일 수 있지만 전지희는 그 대신 자신의 몸과 마음을 회복하고 진정으로 안정을 추구하는 삶을 선택했습니다. 강도 높은 업무로 다시금 치열한 경쟁 속에 놓이기보다는 스스로에게 휴식과 평화를 허락하기로 한 것입니다. 이러한 그녀의 결단은 단순한 은퇴 이상의 깊은 울림을 줍니다. 치열했던 코트 위의 삶을 뒤로하고 비로소 자신을 위해 살아가려는 이 선택은 팬들에게도 큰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녀는 이제 행복과 안정이라는 삶의 새로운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으며 이는 선수로서의 마지막 여정이 아닌 또 다른 도전의 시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전지희는 선수 생활 동안 탁구에 모든 것을 쏟아붓는 과정에서 가족과 보내는 시간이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탁구라는 꿈을 쫓아 부모님과 떨어져 지냈고 귀화 이후에도 국가대표로 활동하며 고향과의 물리적, 심리적 거리가 점점 더 멀어졌습니다. 이번 은퇴 결정을 통해 그녀는 비로소 가족과 함께하는 삶을 최우선 순위로 삼고자 했습니다.
이제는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다는 그녀의 말은 단순한 바람을 넘어선 진심 어린 다짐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코치로 활동한다면 여전히 바쁜 일정과 국제대회 준비로 인해 가족과의 시간을 충분히 갖기 어려울 것이라는 현실적인 판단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녀는 오랜 시간 떨어져 있던 가족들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그들과 함께 새로운 추억을 쌓는 삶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은퇴 후의 휴식이 아니라 잃어버렸던 시간에 대한 보상과도 같은 의미를 가집니다. 전지희 선수는 은퇴 이후에도 대한민국 탁구 역사에서 영원히 기억될 이름입니다. 그녀가 보여준 헌신과 투지는 단순히 메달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를 지녔습니다. 부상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경기에 임하는 모습은 후배들에게 강한 동기를 부여했으며 그녀의 경기는 단지 스포츠를 넘어서는 감동의 순간으로 남았습니다. 특히 그녀와 함께했던 후배들은 그녀의 경기력뿐만 아니라 멘탈과 태도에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신유빈 선수와 함께 이룬 황금 복식 조합은 세대를 넘어 탁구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으며 후배 선수들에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주었습니다. 전지희가 남긴 기록과 발자취는 앞으로도 수많은 후배들이 따라가야 할 목표가 될 것입니다. 그녀의 은퇴는 단순히 한 선수의 경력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탁구의 새로운 세대가 도약할 기반을 마련하는 중요한 전환점으로 남을 것입니다. 그녀는 경기 도중 통증을 견디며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며 후배들에게 강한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이는 젊은 선수들이 국제대회에서 자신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은퇴는 자연스럽게 후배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열어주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신유빈 선수와 같은 젊은 선수들은 이제 한국 탁구의 새로운 중심으로 자리 잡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전지희 선수의 은퇴는 단순히 한 선수의 경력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국 탁구와 팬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기는 사건입니다. 그녀가 남긴 기록과 공헌은 대한민국 탁구의 자랑스러운 유산으로 남을 것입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고 싶다는 그녀의 바람처럼 앞으로 그녀의 여정이 더 큰 기쁨과 안정감을 가져다 주길 바랍니다. 팬들과 탁구계는 그녀의 결정을 존중하며 어떤 모습으로든 그녀를 응원할 것입니다. 전지희가 선수로서 보여준 열정과 헌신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이제 그녀가 코트를 떠나 새롭게 시작하는 삶에서 행복과 성공을 찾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